그렇지만 다음 일은 여러분이 생각할 영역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기묘한 경험과 기억들을 가슴에 묻은 채 무사히 생환했습니다. 축하합니다.
아니 잠깐만.
이건 아직까지도 이해가 안 된다. 죽은 자를 인도를 해낸 거잖아.
그지, 그지.
죽은 자를 인도를 하는데 난 어떻게 생각했냐면 죽어 있는 지금 망령들이 있는데 걔들을 저 전마가 그 보스가 인도를 하는 것처럼 하려고 했잖아. 자기가 양손에 그걸 들고. 그러니까 그 말을 따라하면 죽은 세상으로 가는 건지 아니면 걔들을
그러니까 나도 그게 헷갈려 가지고 그
그러니까 이게 입구인지 출구인지를 모르겠어. 그것도 답이야.
진상이 이거네. 원래는 잡기가 못 들어오게 하는 역할을 하는데 무당의 주술로 인해서 왜곡됐어.
응.
그래서 바깥으로 도망가지 못하게 감시하는 역할을 하는 게, 근데 이제 뱃삭을 들고 죽은 척 한 곳이 나온 거죠.
타락이야?
그게 맞네.
응?
장승의 눈을 속인 거네요.
그러니까 시체인 척하고 나온 거야? 우리가?
네, 죽은 척하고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산 사람이기 때문에 문다라는 게 아니라니까 내 말은.
네, 죽은 척하고 나온 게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어.
응? 응.
죽척이야, 죽척.
아 죽척이야?
응.
아, 장승도 그거네.
그러니까 지금 채팅에서 여러분들이 산 사람이니까 돈이 있어야지라고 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응응응.
그래가지고 난 되게 고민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네. 무당이 타락을 해갖고 장승도 지금 타락을 한 상황인데 들어오는 거는 이제는 뱃삭을 안 받는 거야. 어째 뜯어 먹을 거니까.
아 그러네. 그게
응, 맞아, 맞아.
아, 아. 근데 그래서 우리가 반대로 갈 때 장승을 속이려고, 그러니까 장승이 반대가 돼버린 거지.
죽척을 한 게 맞.
원래는 들어올 때 삭 받고.
맞아. 처음에 들어올 때부터 장승 상태는 안 좋았으니까.
응.
장 상태는 마탱이 가 있는 상태인 거야? 지금 끝까지도?
바로 와서 어서오세요. 그리고 그 인수골 마을 이름,
응.
어질 인자 짐승 숫자 마을 골자.
그지?
어진 짐승이 사는 마을이라고 써있지만은 제 아무리 어질고 현명한 채도 결국은 짐승들이 사는 마을이다.
결국은
그 짐승은 짐승이다.
응. 다음. 동전을 안 물고 나갔을 때 어떻게 되냐면은 장승이 집어삼킵니다.
음.
다른 것도 이제 뭐 가령 뭐 아까 무당이랑 전투에서 낭화를 빼앗긴 상태로 망령한테 도망치지 못했다. 그러면은 망령한테 끌려가서 죽고요. 낭화 없이 공격을 받았는데 민첩 스탯이 높아서 도망갔다.
어.
이러면 이제 공포증이 남고,
아.
그리고 낭화를 가지고 있는데 금주령이 없다. 그러면은 터널을 못 나가요.
아 그냥 끝.
음. 아 그 칼, 방울 이게 다 있어야 되는구나.
네.
그냥 결국에 끝에 끝에 가가지고 죽게 되는 그런 로스트가 많은 거네.
어떻게 꾸역꾸역 다 했네. 웃긴 게 그 난리를 펴가면서.
내가 얼마나 가이드 열심히 했는데.
일단 님들이 그러니까 그것도 그렇고 님들이 꽃 두 개씩 꺾는 것도 좀 하드 캐리였어 미친놈들.
<laughs> 낭화는 뭐냐면요,
난 저기 인당 응?
그 흰색 꽃,
어.
응응. 본 거 같은데.
저승에 피는 꽃. 그래서 핥아봤을 때 아무런 맛이 안 난 거예요. 그리고 살아있는 사람은 이게 저승꽃이라는 거를 이해를 못하죠.
예.
아, 얼굴이 녹아내린 망령은, 예, 괴물의 망령 같은 건데, 그거는 원래 그 저거 있었거든요.
이번 세
그 디번 비슷한 건데 일부러 바꿨어요. 왜냐면은 얼마 전에 디번을 총으로 쏴서 죽여버리는 바람에 몰입도 깨질 것 같았거든.
<laughs>
쪽쪽야옹. 그러면 보상 시간이죠. 여러분은 입에 물고 있는 동전을 팔 수 있습니다.
아 개꿀.
역사적으로 가치가 있는 재물입니다.
상생상인가요?
판매 시 재력 플러스 5의 보상이 들어갑니다. 더불어 극한 상황에 살아나온 여러분들에게 육각 굴려주시겠어요?
1. <laughs>
나 4.
4, 2.
나는 2.
수치만큼 산취 회복하겠습니다.
오케이.
도 팔아주자.
더불어 마패도 판매 가능합니다. 가지고 나오신 모든 물건은 판매 가능하기 때문에 임의로 알아서 계산해서 재력 수치를 어느 정도 상승시키면 되겠습니다.
오 예.
방울은 개박살이 났습니다.
아니 씨발 난 갖고 온 게 없는데?
나 무당 은장도 가지고 왔어.
은장도도 팔 수 있어요.
무당이 들고 있던 거죠?
네.
그 신령 꽃은 사라졌나?
꽃은 사라졌어요.
아 이거 고유 아이템이었네.
꽃은 사라졌.
아니 고유가 아닌 창조 아이템이었네.
은장도는 이제 무기 판정이거든요.
음.
네.
응. 저르저르 마침 무기가 없긴 합니다.
나 바바코노미콘 있는데.
아버콘.
김루인의 팬티 속에서 부적이 꿈틀댄다.
잠깐만, 나는 그냥 은장도 써야지. 은장도였나? 그냥 칼이었나?
아, 가지고 온 거는 언월도예요, 그거는.
언월도?
응.
오케이, 언월도 들고 와줘.
약간 언월도라 그러나? 뭐라 그러나? 이거 그 제사에 쓰는 곡검 같은 거. 그거거든요.
그럼
음.
언월도 맞죠?
제사검이라 적을게.
응.
그러면 마패 2개 팔고 동전 팔아야지. 그러면 재력 얼마 올리면 되겠어?
15 올려주세요, 15.
15. 아유, 돈 많아졌다. 재력이.
마피아 2 개나 있어요?
두 개 챙겨왔어.
마패 나 두 개 챙겨.
아 그래.
시체에서 하나 챙기고 아까 암명에서 거 뺏어오고.
피부등 하나 챙겨.
감정 안 굴려봐도 돼?
뭘 굴려? 그거는 뭐 국가에서 알아서 하겠지.
아니 감정 굴려서 더 비싸게 팔 수도 있잖아. 아닌가?
동전은 일단 고정보상이고요.
아 네.
마패는 감정에서 크리티컬 뜨면 더 쳐드릴게요.
나는 감정이 5밖에 안 돼.
모르지.
감정 잘못하다가 펌블 나가지고 마패를 깨버렸습니다. 나올 수 있음.
원래 우리 거 아니었잖아.
아, 그러네? 좋아, 굴려. 100 굴린다. 73 실패. 그냥 팔았습니다.
여튼 인면수심이었습니다.
아유, 재밌었다.
키퍼를 맡았던 여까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아퀴다스를 맡았던 독타입니다.
조르조르의 김나성입니다.
김 데르마티오의 김을
<laughs> 아니 근데 어.
맞아, 데르마티오였어.
데르마티오, 데르마티오.
아, 이게 나성이 마지막에 주사위가 졸라 잘 떴어.
아, 근데 진짜
그리고 임마
이거 완전 미친 신부 아니냐.
확실히 키퍼링을 하기 전에 시나리오를 한번 진짜 전체적으로 싹 한번 읽고 어떤 일이 벌어질지 메모장에 정리를 해야 돼.
그 뭐냐 헬싱의 안데르센 신부각인데.
나 아까 장승에 불을 붙이자 타닥거리는 소리와 함께 나무 타는 냄새가 퍼집니다. 그러나 장승은 타지 않습니다.
음.
기이한 시선이 느껴집니다.
음.
주변에서 타박타박 걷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이거 다 쓴 거거든?
다 쓴 거라고?
네.
그럼 뭐 불 지를 줄 알았다는 소리예요?
아니요, 불, 그러니까 라이터 소리 듣자마자 바로 썼어, 그냥.
아.
<laughs> 아, 이 새끼들 또 이러겠네 이러면서 바로 스토리를 하나 만들어냈지.